이번 영상은 전 영상에서 하늘에서 갑자기 뿅 하고 나타난 드워프가 마법을 써서 저를 구해주는 내용이에요. 저번 화를 못 보신 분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우선 간단한 스토리를 짜볼게요. 일. 갑자기 차에 탄 드워프를 보고 놀란다. 이. 그런데 그때 큰 트럭이 차를 덮칠 듯이 다가온다. 셋. 드워프가 마법을 써서 위기에서 도와준다. 이렇게 간략하게라도 스토리보드를 짜놓아야 진행하기가 수월해요. 이번엔 촬영을 해볼게요. 저는 고프로 십일이라는 액션 캠을 활용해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조수석에 타있는 드워프를 보고 놀라는 중이에요. 그때 갑자기 앞에서 다가오는 트럭을 보고 헉 하고 놀라는 거죠. 그 다음 트럭과 사고가 날 것 같아 깜짝 놀라 고개를 이렇게 숙이는 거죠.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가 궁금해서 살짝 고개를 들면 드워프가 마법을 써서 저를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촬영을 할 때 가장 큰 주의점은 거울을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올 수 있거든요. 거울을 볼 때 진짜 잘 오더라고요. 뭐가 오냐고요? 현타가 와요, 현타가. 이번엔 카메라 트래킹이라는 과정을 거칠 건데요. 쉽게 말해 실제 촬영한 영상에서 카메라 움직임을 쓰리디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제가 만든 쓰리디 데이터와 실제 촬영 영상을 자연스럽게 합칠 수가 있거든요. 단순 반복 작업이니 뇌를 잠시 꺼두고 작업을 해볼게요. 여러분은 만약 현실에서 마법을 쓴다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싶나요? 저는 요즘 분신 마법을 가장 쓰고 싶네요. 어릴 때 저희 할머니께서 손톱 먹은 들쥐라는 옛날 이야기를 해주신 적이 있어요. 깎은 손톱을 아무 곳에나 버리면 들쥐가 그 손톱을 먹고 손톱의 주인과 똑같은 모습으로 둔갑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어릴 땐 그 내용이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손톱 발톱을 엄청 조심히 꽁꽁 숨겨서 버리곤 했답니다. 그런데 저는 요즘 일부러 손톱을 대충 버려요. 쥐가 손톱을 먹고 저로 둔갑하면 잡아다가 일 시키려고요. 걔는 하루 종일 일만 하고 저는 놀고 먹는 거죠.
야, 이거 완전 개꿀이야.
아니, 생각해보니까 어쩌면 지금 제가 손톱 먹은 쥐일 수도 있겠네요. 하루 종일 일만 하는 걸 보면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찍찍찍. 자, 됐어요. 무대가 만들어졌으니 배우를 올려볼게요. 저번 화에 만들었던 드워프를 불러와서 애니메이션, 즉 움직이게 해볼게요. 옆에 있던 드워프가 앞에 있는 트럭을 먼저 발견하고 경고를 주는 거죠. 헉! 앞에 봐! 이렇게요. 그리고 준비해둔 트럭 쓰리디 모델링을 그 타이밍에 맞춰서 돌진해 오도록 애니메이션을 줄게요. 이제는 합성을 해볼게요. 원래 촬영했던 영상 위에다가 작업한 결과물들을 올리고 적절한 효과들과 보정을 해볼게요. 색은 전체적으로 약간 푸른 기운이 돌았으면 좋겠고요. 화면의 중앙 부분만 쨍하고 테두리는 조금 흐렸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글이글 효과도 넣어줘 보고요. 이 타이밍에 파바바바 효과도 주면 좋겠네요. 정해진 답은 없어요. 내가 잘 모르는 영역을 바라볼 때 뭔가 대단해 보이고 어려워 보여서 주눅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백조 같은 거예요. 물 위에 떠있는 백조는 우아해 보이고 분위기 있어 보이지만 사실 가라앉지 않기 위해 쉬지 않고 발버둥 치고 있을 뿐이잖아요. 즉 무슨 일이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을 뿐더러 사실 그리 대단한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미리 겁먹거나 주눅들 필요도 없다는.
아우, 꼰대 아저씨 지루해. 아.
아이 지, 지, 지루? 자, 마지막은 사운드 작업이에요. 어떤 소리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영상의 느낌이 엄청나게 달라져요. 이런 장면에 이런 소리를 넣으면 끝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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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